셀프 아이스크림기 매뉴얼 영상입니다. 우측면과 후면은 벽면과 최소 오십 센티미터 이상, 좌측은 이십 센티미터 이상, 상단은 삼십 센티미터 이상 간격을 유지하여야 원활한 공기 순환이 되며 기기가 정상적인 작동을 합니다. 접지 단자가 있는 단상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에 연결하거나 배전반에 별도 연결하셔야 합니다. 전원 콘센트 또는 배전반에서 기기까지의 전선 길이는 최대 삼 미터를 넘지 않아야 하고 만약 삼 미터를 초과할 경우 동선을 이용해주세요. 접지 단자가 없는 경우 별도로 접지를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수도 연결 후 누수가 있는지 반드시 확인이 필요하며 수전 불량 발생에 대비해 호스라인에 밸브를 설치하여야 합니다. 제품 사양별로 구성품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카브레터에 패킹을 조립한 후 구리스를 발라줍니다. 피스톤에 패킹을 조립한 후 구리스를 발라줍니다. 대셔 커버에 패킹 대셔 커버를 조립한 후 피스톤을 조립합니다. 대셔의 믹싱 샤프트와 칼날을 조립합니다. 기기에 믹싱 샤프트와 칼날이 조립되어 있는 상태의 대셔와 대셔 커버를 조립한 후 볼트 네 개를 대각선 방향으로 두 개씩 조여줍니다. 이송장치를 조립한 후 이송장치 나사로 고정합니다. 원액을 준비합니다. 초기 원액 투입 시 사용하고 남은 원액을 재사용할 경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재사용 원액은 보충 시 사용하되 새로운 원료에 조금씩 혼합하여 사용해주세요. 카브레터가 없는 상태에서 원액을 투입합니다. 원료 감지 센서 이상 올라오도록 약 사 리터 이상 넣어주세요. 카브레터를 끼운 후 구멍을 막아주고 임펠라를 끼웁니다. Wash 버튼을 누른 후 세척 투출 버튼을 이용해 원액을 소량 투출합니다. 스톱 버튼을 눌러 기기를 정지시킨 후 Auto 버튼을 눌러줍니다. 아이스크림이 생성될 때까지 잠시 기다려줍니다. 아이스크림이 생성된 후 카브레터 홀을 열어줍니다. 카브레터 막음은 구멍이 없는 부분으로 맞춘 상태입니다. 카브레터 off는 구멍이 있는 부분으로 맞춘 상태입니다. 판매량이 많을 경우에는 원액 투입 속도 문제로 실린더 내 원액 부족 현상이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큰 구멍으로 맞춰 사용하여야 합니다. 카브레터 상단 튀어나온 곳과 하단 구멍은 동일한 위치에 있습니다. 스톱 버튼을 눌러 기기를 정지시킨 후 defrost 버튼을 눌러 해동 기능을 작동시켜 원액을 녹여줍니다. 해동 기능이 완료된 후 임펠라와 카브레터를 분리합니다. Drain box를 분리한 후 이송장치 나사를 풀고 이송장치를 분리합니다. Wash 버튼을 누른 후 세척 투출 버튼을 이용해 원액을 투출합니다. 저장통에 물을 넣고 세척 투출 버튼을 이용해 물을 투출합니다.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이, 삼 회 반복합니다. 따뜻한 물을 사용하면 더 깨끗하고 빠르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스톱 버튼을 눌러 기기를 정지시킨 후 저장통 내부, 원액 감지 센서 주변, 원액 투입구 등을 행주와 브러쉬를 이용해 세척해줍니다. 저장통에 물을 넣고 Boiling 버튼, Wash 버튼과 defrost 버튼을 함께 눌러 물끓임 기능을 작동시킵니다. 물끓임 기능은 약 육십오 도까지 올려 삼십 분간 유지된 후 자동으로 스톱됩니다. 물끓임 기능이 완료되면 Wash 버튼을 누른 후 세척 투출 버튼을 이용해 물을 전부 투출하고 스톱 버튼을 누릅니다. 대셔 커버 고정 볼트 네 개를 대각선 방향으로 두 개씩 풀어주고 대셔 커버와 대셔를 분리합니다. 커버 분리 후 삼 분이 경과되어야 세척 성공으로 인식합니다. 대셔 커버에서 피스톤을 분리한 후 패킹 리무버를 이용해 패킹을 분리하고 패킹 dasher 커버를 분리합니다. 카브레터에서 패킹을 분리합니다. dasher에서 칼날과 믹싱 샤프트를 분리합니다. 분리 완료 후 세제를 이용해 세척합니다. 제품 하단의 필터를 빼내어 물로 세척하고 물기가 마른 후 다시 조립합니다. 셀프 모델은 출고 시 자동 살균이 설정되어 있으며 새벽 네 시에 자동으로 살균이 진행됩니다. 퇴근 전 카브레터를 막고 스탠바이 버튼을 눌러 냉장 보관 모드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본 영상에서 설명하는 살균 방법은 수동 살균 방법입니다. 자동 살균 외 수동으로 살균 작업이 필요할 때 참고하세요. 저장통 안쪽 카브레터의 구멍을 막아줍니다. 스톱 버튼을 눌러 기기를 정지시킨 후 pasteurize 버튼을 눌러줍니다. 살균 진행 시에는 pasteurize 버튼이 점등됩니다. 원료를 식히는 과정에서는 pasteurize 버튼이 점등되고 스탠바이 램프가 점멸됩니다. 살균 과정이 모두 완료되면 스탠바이 상태가 됩니다. 살균이 완료되면 원액을 소량 빼준 후 오토 버튼을 눌러줍니다. 아이스크림이 생성된 후 카브레터 홀을 열어줍니다. 일부 기능을 제외하고 대부분의 버튼은 기기 정지 상태에서 활성화됩니다. 특정 버튼이 눌러지지 않을 경우 스탑 버튼을 먼저 눌러 기기를 정지시킨 다음 해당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Mix low. 원액이 부족할 때는 mix low 램프가 점멸하며 원액이 없을 경우 mix low 램프가 점등됩니다. 오토. 아이스크림을 만들 때 사용합니다. Defrost. 아이스크림을 녹일 때 사용합니다. 스탠바이. 아이스크림을 냉장 보관할 때 사용합니다. 워시. 아이스크림 기기를 세척할 때 사용합니다. Boiling. 아이스크림의 온도를 상승시킬 때 사용합니다. 워시 버튼과 defrost 버튼을 동시에 눌러줍니다. Regeneration. 아이스크림을 녹이거나 장시간 판매가 없을 경우 아이스크림을 재생할 때 사용합니다. Pasteurize. 아이스크림을 살균할 때 사용합니다.
Set 버튼을 짧게 누르면 설정된 온도가 표시되며 아이엔씨 버튼을 누르면 여러 설정값으로 표시됩니다. Temperature, 현재 온도. 버전, 제품을 구성하고 있는 피씨비의 프로그램 버전. 파워, 제품에 공급되는 전압, 주파수, 전류. No load AMP, 대셔모터의 무부하 전류값. Current time, 제품에 내장되어 있는 시간 및 날짜. Select 버튼을 길게 누르면 기록 확인 모드로 진입되며 DEC, 아이엔씨 버튼을 누르면 여러 기록된 내용이 표시됩니다. Heat success, 살균 성공 기록. Heat failure, 살균 실패 기록. Wash success, 세척 성공 기록. Wash failure, 세척 실패 기록. 에러, 에러 발생 기록. Model changed, 모델 변경 기록. Power off, 전원 꺼짐 기록. Stop time, 정지 기록. Set 버튼을 길게 누르면 삼 번 항목으로 진입되며 Set 버튼을 눌러 설정값이 깜빡일 때 아이엔씨, 디이씨 버튼을 이용하여 설정값을 변경하고 Set 버튼을 눌러 다른 항목으로 이동합니다. 삼 다시 일 소프트 아이스크림 레벨 조절. 삼 다시 사 저장통 냉장 온도 조절. 삼 다시 오 안내음성 유무 선택 및 볼륨 조절. 삼 다시 육 현재 날짜 및 시간 조절. 삼 다시 칠 판매량 선택. 삼 다시 팔 판매량 세부 조절. 삼 다시 구 판매 후 대기시간 조절. 삼 다시 십 콘 투출 후 대기시간 조절. 삼 다시 십일 초기화. 설정 값을 변경하고 Set 버튼을 길게 누르면 변경한 값을 저장한 후 원래 화면으로 돌아옵니다. 아이스크림은 여러 가지 이유로 묽어질 수 있으니 안내된 방법으로 조치해주세요. 기존에 사용하던 원액을 재사용할 경우 새로운 원액에 조금씩 섞어서 사용해주세요. 아이스크림을 한 번에 많이 뽑을 경우 묽어질 수 있습니다. 가급적 레벨 값이 구십 퍼센트 이상 도달한 이후 판매해주세요. 저장통에 카브레터 없이 원료를 투입할 경우 원료가 과다 투입되어 묽어질 수 있습니다. 카브레터 장착 후 아이스크림을 재생성해주세요. 최초 아이스크림 생성 후 약 두 시간 이상 판매가 없을 경우 처음과 빙질의 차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원액을 소량 투출 후 재생성해주세요. 아이스크림 원료가 바뀌면 기존 설정값과 맞지 않아 묽어질 수 있습니다. 원료에 맞는 설정값으로 조정해야 합니다.
묽음 문제가 해결되면 온전한 형태의 아이스크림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아이스크림은 다양한 이유로 과냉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카브레터 구멍이 막혀 있으면 원료가 투입되지 않아 과냉이 발생할 수 있으니 카브레터 구멍이 막혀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장시간 판매가 없을 경우 묽음 현상과 함께 과냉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아이스크림이 과냉각 되었을 경우 소음이 발생하거나 에러코드 칠 번이 발생됩니다. 다음과 같이 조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카브레터를 제거해 주세요. 전원을 껐다 다시 켭니다. Defrost 버튼을 눌러 아이스크림을 녹여줍니다. 해동이 완료된 후 워시 버튼을 눌러 약 삼십 초간 가동시켜줍니다. 카브레터를 막고 소량의 원액을 투출합니다. 스톱 버튼을 누르고 오토 버튼을 눌러 아이스크림을 생성합니다. 아이스크림이 생성될 때까지 잠시 기다려줍니다. 아이스크림이 생성된 후 카브레터 홀을 열어줍니다. 과냉 문제가 해결되면 온전한 형태의 아이스크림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묽음 현상과 과냉이 발생하는 원인은 다양하므로 안내된 방법으로 해결되지 않는 경우 서비스 센터로 에이에스를 접수해주세요. 기기를 처음 가동하면 다양한 이유로 소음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셀프 모델은 컵의 장착 여부를 빛 반사로 인식합니다. 유리컵과 투명컵과 같이 빛을 반사하지 않는 컵은 인식하지 못합니다. 가급적 종이컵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에러코드 발생 시 조치사항입니다. 경고문구 발생 시 조치사항입니다.